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. 책과 함께 걷는 코너 라디오 북스 디제이 한지원입니다. 오늘 제가 읽어드릴 책은 이다은 작가의 사랑의 제철입니다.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과
그 위에 크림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. 있었던 일을 모두에게 하는 사람과
그 사람의 목소리를, 그 신난 몸짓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. 꼭 그렇게 서로의 역할이 나누어 정해지는 것이 서로가 운명적인 짝이기 때문인가 하면
우린 하나의 어긋남에도 실망하기 마련이다.
그대를 사랑하니 쓴 커피 대신 크림을 먹으러 카페에 가고
그 자리에 앉아 당신의 얘기를 듣기 좋아하게 되더라는.
앞으로는 또 당신을 위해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 궁금해지더라는
우린 이런 걸 두고.
운명을 만났다고 한다. 네, 오늘은 이다은 작가의 사랑의 제철 읽어드렸습니다. 여러분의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길 바라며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. 저희는 이상 라디오 북스였습니다.